이스라엘의 재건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 바벨론이 페르시아에서 무너지고 고레스가 페르시아의 왕이 됩니다. 이 왕이 된 고레스는 그 당시 포로로 잡혀왔던 유다 백성들을 예루살렘으로 돌려보내는 고레스 칙령을 내립니다. 오늘 말씀에 에스라 이 장에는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사람들의 명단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각 지파별로, 각 족장별로 몇 명이 예루살렘으로 귀환했는지 정확한 숫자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포로에서 귀환한 자들은 이스라엘을 재건해야 되는 막중한 임무가 주어져 있습니다. 어, 여러분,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새롭게 세우는 것과 무너진 이스라엘을 재건하는 것, 이 둘 중에 무엇이 더 어렵겠습니까? 없던 나라를 만드는 것과 원래는 있었지만 다 무너졌습니다. 무너진 나라를 재건하는 것, 이 둘 중에 무엇이 더 어렵냐 하면 둘 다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무너진 이스라엘을 재건하는 것이 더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칠십 년이 지난 후 포로에서 돌아온 백성들을 통해서 무너진 이스라엘을 재건하시는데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람을 통해서 재건하시겠습니까? 이 첫째로 믿음을 선택한 자들입니다. 일 절 후반부에 예루살렘과 유다 도로 돌아와 각기 각자의 성읍으로 돌아간 자. 일 절 후반부에는 포로에서 귀환한 자들이 각자의 성읍으로 돌아갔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이 각자의 성읍이란 포로로 끌려가기 이전에 그들의 조상들이 거주하던 지역을 가리킵니다. 삼 절과 사 절 말씀입니다. 바로스 자손이 이천백칠십이 명이요, 스바댜 자손이 삼백칠십이 명이요. 이렇게 각기 성읍으로 돌아간 자들의 정확한 숫자까지 기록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자신들의 조상들에게 주신 성읍으로 돌아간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은 뭐 삼, 사 년이 지난 후에 돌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몇 년만 지난 후에 돌아가도 어색하고 그곳을 제대로 찾기 힘듭니다. 그런데 이들은 칠십 년이 지난 후에 돌아가는 것입니다. 칠십 년은 결코 짧은 시간이 아닙니다. 이 당시 돌아간 사람들의 대부분은 바벨론에서 태어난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핏줄은 유대인이지만 실제로는 자신의 안정된 삶의 터전을 버리고 돌아온 자들입니다.
이미 바벨론에서 자리를 잡았고 바벨론에서 안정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을 다 버리고 다시 자신들의 조상들의 터전으로 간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이 삼 차에 걸쳐서 포로 귀환이 이루어지는데 삼 차에 걸쳐서 돌아와도 여전히 그 땅에 남아있는 유대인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지 아니하고 여전히 페르시아 땅에 남아있는 유대인들의 이야기가 무엇입니까? 에스더서입니다. 그러니까 일 차, 이 차, 삼 차에 걸쳐서 다 돌아간 것이 아니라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그곳을 떠나지 못하고 남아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에 기록된 포로에서 귀환한 자들은 안정된 삶을 포기하고 믿음을 선택한 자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사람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재건하십니까? 믿음을 선택한 자들, 믿음을 가진 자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재건하십니다. 왜냐하면 불타 없어진 성전과 무너진 성벽을 재건하는 일은 믿음이 아니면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새로운 일을 일으키실 때에는 아무나 쓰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믿음을 가진 사람을 쓰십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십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다 했을 때 아브라함이 무엇을 갖고 있었겠습니까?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부르십니다. 부르심을 받은 아브라함에게는 무엇이 있습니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은 아브라함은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가나안 땅으로 향합니다. 이 당시에 갈대아 우르가 훨씬 더 발달된 지역입니다. 오늘날로 굳이 비유하자면 갈대아 우르는 미국과도 같은 곳이고 가나안 땅은 이름 없고 아무것도 없는 불모지와 같은 곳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믿음으로 응답했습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을 선택했습니다. 하나님은 믿음을 가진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이루실 때에는, 하나님께서 새로운 역사를 일으킬 때에는 아무나 사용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믿음을 가진 자를 들어 쓰십니다. 믿음을 가진 자를 부르십니다. 믿음 가진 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역사를 일으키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어떤 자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재건하시겠습니까? 둘째로 사명을 가진 자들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귀환한 사람들의 명단만 기록된 것이 아닙니다. 이 귀환한 사람들 중에 제사장 출신이 몇 명인지, 레위인 출신이 몇 명인지 구분해서 기록합니다. 삼십육 절에 제사장들은 예수아의 집 여디야 자손이 구백칠십삼 명이요. 사십 절에 레위 사람은 호다위야 자손 곧 예수아와 갓미엘 자손이 칠십사 명이요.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지파별로 족속별로 주신 사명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칠십 년이 지나면서 이 사명을 감당하지 않았습니다. 포로 생활 칠십 년 동안 사명도 감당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그들은 제대로 예배도 드리지 못했습니다. 칠십 년간 이스라엘의 모든 것들이 멈췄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칠십 년 동안 자신의 조상들이 무슨 일을 했는지 현실적인 감각이 전혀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포로에서 귀환한 자들은 자신의 지파별로 족속별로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칠십 년이 지난 후에 이제 족보 정리를 하면서 제사장 출신이 누구인지 레위인 출신이 누구인지 구분하여서 기록한 것입니다. 그렇지만 칠십 년의 세월이 너무나 길었기 때문에 칠십 년이 지난 후에 자신들의 조상들을 정확하게 밝히지 못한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오십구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오십구 절입니다. 델멜라와 델하르사와 그룹과 앗단과 임멜에서 올라온 자가 있으나 그들의 조상의 가문과 선조가 이스라엘에 속하였는지 밝힐 수 없었더라. 이처럼 족보 정리를 하면서 이 사람의 조상들이 무슨 일을 했는지 구분하고 조사하는데 아무리 조사해도 과연 이 사람들의 가문과 선조가 이스라엘에 속했는지 밝힐 수 없었던 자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면 자신의 조상들을 정확하게 밝힐 수 없는 자들은 어떻게 합니까? 육십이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이 사람들은 계보 중에서 자기 이름을 찾아도 얻지 못하므로 그들을 부정하게 여겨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자신들은 제사장의 가문이다, 또한 우리는 레위인의 가문이다 라고 말하지만 이 조상의 가문을 정확하게 밝힐 수 없는 불분명한 사람들은 따로 구분했습니다. 그 사람들에게는 성전에 관한 일들은 맡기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스스로 주장만으로는 성전 업무를 맡길 수 없었던 것입니다. 정확하게 이스라엘들의 조상들이 밝혀져야지만이 성전 업무를 맡길 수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재건에는 많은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그렇지만 사람이 필요하다고 해서 아무나 세울 수는 없었습니다. 원래 하나님께서 사명 주신 자들을 구불, 구별했고 확실하게 사명을 가진 자들에게만 하나님의 성전 봉사하는 일들을 맡겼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믿음을 가진 자라고 해서 모든 사람이 다 사명을 가진 자는 아닙니다. 이 사명은 조금 더 특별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믿음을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귀환하지만 성전을 섬기는 일은 사명을 가진 자들이 해야 됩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을 가지면 누구나 성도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성도들 중에서도 교회를 섬기는 봉사자들에게는 더 한 가지 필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사명감입니다. 물론 성도와 사명자는 계급의 차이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명자는, 봉사는 교회와 성, 성도를 섬기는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사명감이 없는 불분명한 자들에게 봉사의 중요한 직무를 맡길 수는 없는 것입니다. 오늘날은 혈통별로 사명이 주어지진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 사명은 어떻게 압니까? 사명은 자기 자신이 먼저 압니다. 이 사명감을 가진 자들은 남들이 가지지 않는 거룩한 책임감을 가지게 됩니다. 또한 사명자들은 남을 위해 헌신하는 것들을 기쁘게 여기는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이처럼 사명자는 자기 자신이 압니다. 주님께서 주신 마음이기 때문에 사명자는 자기 자신이 압니다. 그렇지만 이 사명자는 자기 자신이 아는 내적 사명도 있지만 자기 자신만 안다고 다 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사명자는 남들도 알아주는 외적 사명도 있습니다. 나는 사명감이 있다고, 나는 부르심을 받았다고 말하지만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과연 저 사람이 이 사명을 감당할 수가 있을까? 과연 저 사람이 거룩한 책임감을 가지고 이 일을 맡을 수가 있을까? 외부 사람들이 물음표를 가진다면 그 사람의 사명은 의심해야 합니다. 사명이란 내적 사명과 외적 사명이 동시에 조화를 이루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지혜 주신 것을 솔로몬 개인이 본인이 잘 압니다. 그렇지만 자신만 알 뿐만 아니라 온 이스라엘 백성들도 압니다. 이처럼 사명이란 자신도 알고 남도 아는 것이 사명입니다. 사명감이 있다고 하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로부터도 저 사람은 이 일을 맡을 사명이 있는 사람이다 라는 인정도 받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교회와 성도를 섬기는 일에는 사명감을 가진 사람, 사명감이 확인된 사람이 필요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고레스 칙령으로 많은 유대인들이 포로에서 귀환했습니다. 그렇지만 이스라엘을 재건하는 일이란 결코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사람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재건하십니까? 하나님은 안정된 삶을 버리고 믿음으로 떠나온 자들, 믿음을 가진 자들을 사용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믿음을 가진 자들 중에서도 사명감을 가진 자들을 통해서 성전과 성벽을 재건하는 일들을 일으켜 주십니다. 우리들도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믿음을 가져야지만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우리는 믿음보다 더 사명감을 가져야 됩니다. 사명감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힘쓰는 우리 하양교회 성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